6.25 한국전쟁 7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 제43화 전선의 마지막 보루 학도병. 낙동강 전선이 위협받던 1950년 8월, 학생들은 기꺼이 전선으로 걸어나갔다. 대한민국은 바람 앞의 등불이었고 소년 병사들은 뜨거운 가슴으로 기꺼이 총을 들었다. 8월 9일 인민군이 경주 방어 요충지인 기계를 점령한 데 이어 11일에는 포항까지 집어삼켰다.
8월 11일 오후 1시 포항여중 대대급 인민군 정예 유격부대와 전투 중인 학도병들.
자, 여기 있다 실탄. 근데 이것도 얼마 못 가겠다.
다로야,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지금으로선 방법이 없다.
야, 김영대, 국군들 어디 가노? 왜 안 오나꺼?
지금 여 지원해줄 부대가 어디 있어? 올라면 진즉 왔겠지.
사단사령부! 사단사령부 나와라! 여기는 포항여중 학도병!
야, 얘 줘봐. 긴급 지원 요청합니다. 긴급 지원. 뭐야 이거 완전 먹통이잖아. 안 돼 이거. 연결조차 안 된다고. 영대야, 이제 진짜 없다 실탄.
다로야, 어쩔 수 없잖아. 맨주먹으로도 싸워야지. 아, 봉수가! 봉수가!
아이 새끼만. 아, 야, 내가 맞았나? 총, 어이샹, 이 비바라.
봉수가! 봉수가!
아, 조봉서가 엎드려라. 고개 들면 또 맞는다 임마.
이 새끼들 내 겁낼 줄 알아, 이 새끼. 아!
봉수가! 봉수가!
영대야, 아재, 내 편지 이 안에 있는 거.
봉수가 임마, 지금 그게 문제가. 정신 차려라 임마.
나는 지금 이 제일 중요하다. 영대는 꼭 살아야 된대. 살아가 이거를, 이 편지를 엄마하고 혜숙이한테 꼭 전해줘.
봉수아 임마, 가만히 있어라. 힘들게 말하지 말고, 봉수아.
영대야, 니 뭐하노? 빨리 생각해라. 아, 니까지 죽을라 카라.
피 흘리는 친구 봉석을 옆에 두고 총을 잡은 영대. 적을 향해 정신없이 쏘아댄다.
얼마든지 와라. 봉수가 죽으면 안 된다. 이놈들 물리치고 집에 가야지. 다시 학교 가야지.
야, 이제 끝났다. 실탄도 바닥났어. 남은 거는 이 소총에 꽂힌 대검뿐이라고.
전대원 작감! 이제 백병전이다! 봉수가 임마, 봉수, 미안하다. 아무래도 네 편지 심부름은 나도 못할 것 같아. 보아하니 여기가 우리 인생 졸업식장이다. 여중에서 졸업하다니. 어머니! 어머니! 이제 전 아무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학도병들이 11시간의 사투를 벌여 인민군의 포항시내 진출을 저지하는 사이 민간인과 주요 기관은 안전하게 피신했다. 3사단과 미군은 반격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다. 이날 숨진 소년병의 품에서 편지가 발견됐다. 어머니, 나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것도 돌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10여 명은 될 것입니다. 어머니, 어서 전쟁이 끝나고 어머니 품에 안기고 싶습니다. 어제는 내복을 제 손으로 빨아 입었습니다. 저는 그 내복을 갈아입으면서 왜 수의를 문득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죽은 사람에게 갈아입히는 수의 말입니다. 어쩌면 제가 오늘 죽을지도 모릅니다. 꼭 살아서 가겠습니다.
놈들이 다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안녕, 안녕. 안녕은 아닙니다. 다시 쓸 테니까요.
지원병을 모집하는 연설방송.
조국이 그대들을 보고 있습니다. 조국을 지켜온 이 땅의 호국 선열들이 그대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대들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 부모, 형제 자매들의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젊은 그대들이여, 우리가 누릴 것을 우리 힘으로 지킵시다. 돌아서서 함께 싸웁시다.
낙동강 전선에 투입되는 학도병들.
대대장이다. 모두들 환영한다. 나라가 어려울 때 학업모 대신 철모를 써준 제군들 고맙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우리의 전황은 그다지 여유롭지 않다. 매 전투가 고비고 매 순간이 운명이다.
야, 우리가 이제 진짜로 전쟁터에 나왔네.
그래 임마, 진짜 실감나네. 아, 우리 쫄지 말자.
쫄기는 누가 쫀다 그래. 정신이 확 든단 말이지.
우리 모두 죽기를 각오하고 나라와 가족의 안녕을 위해 싸우자. 자, 바로 소대로 이동. 전투 태세로 들어간다.
예, 대대장님.
대대장님.
야, 남상병, 이쪽으로 더 봐봐.
예. 아니, 정일병 여기를 봐야지, 여기를.
예, 남상비님.
아, 신병인가? 저기 올라오고 있는 쟤들?
새로운 지원병들을 훑어보고 있는 국군병사들.
아, 뭐야 이 피라미들은.
네, 새로운 신병입니다. 엄병장님.
아이고, 한숨이 나오네요. 아이고, 이런 학도병들을 데리고 이 고지를 점령하라고?
야, 거기 저기 얼굴 뽀얀 신병. 그러나 너 총 잡은 지 얼마나 됐어? 어? 연필 말고 총 말이야.
아, 예, 저 그게 열흘은 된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지금 뭐 모든 부대의 병력이 부족하긴 하지만, 아, 어린 놈들 또 여럿 묻어버리게 생겼구만.
아, 예?
야, 너희들 유선 다 쓰고 왔니?
유서요?
안 쓴 놈들은 지금이라도 써두는 게 좋을 거야.
뭐야? 아, 그럼 우리 보고 죽으라는 거야 지금?
대구 주변에서 크고 작은 무수한 전투가 계속됐다. 죽음을 각오하고 지켜라라는 사수명령은 이행되었다. 대구 방어선은 여러 번 심각할 정도로 위태로웠다. 그러나 결코 무너지지 않았다. 신병은 계속 투입됐다. 그들은 겨우 3, 4시간 동안 기본적인 소총 사격 훈련과 수류탄 투척 요령만 습득한 뒤 곧바로 전선으로 향했다.
낙동강 방어선에서의 위기가 시시각각 커지고 있던 1950년 8월 중순, 국군 1사단 전술지휘소.
참모장, 우리가 했던 병력 지원 요청에 미 8군 사령부 회신 왔어?
예, 사단장님. 미 극동공군사령부에서 융단 폭격을 한다는 통보입니다.
융단 폭격이라. 막강 화력의 미군 공중 지원이 있어주면 얼마간 숨은 쉬겠구만. 다시 힘을 추스릴 수 있겠어.
전선의 모든 부대는 호를 깊이 파고 8월 16일 정오가 되면 머리를 절대로 바깥으로 내밀지 말라는 군단의 명령도 함께 도착했습니다.
잘했어.
1950년 8월 16일 오전 11시 58분, 미 공군의 가공할 만한 융단 폭격이 감행된다.
하늘을 울리는 기괴한 소리에 지상의 모든 것이 멈췄다. 곧 지축이 흔들리며 거대한 폭음이 땅을 뒤덮었다. 오키나와에서 발진한 B-29 폭격기 5개 편대 98대가 끊임없이 지상으로 폭탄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폭격이 지속된 시간은 정확히 26분이었다. 6.25 한국전쟁 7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
기획 정윤호, 자문 육군군사연구소, 상주문화원, 출연 마거릿 히긴스 박선영, 상황해설 김용준, 국군병사 방성준, 학도병 고성일, 대대장 김기철, 해설 박선영, 음악 최혜인, 기술효과 이상길, 극본 김순희, 연출 강병규.
6.25 한국전쟁 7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낙동강 전선 제44화 꿈을 뒤로하고 학도병이 되기까지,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상북도와 함께합니다.